나 도착했고 목표물 코앞이야. 저 가방 안에 뭔가 있다 이거지. 알았어, 끊어. 김태일, 하윤재, 니들이 나를 갖고 놀아?
연아 씨, 어디서 만나기로 했냐?
여의도 TBS 근처.
그래, 몸 조심해라. 하윤재 본부장, 지금 TBS 방송국으로 가는 길이라니까 경호해. 설연아 씨한테 물건 안전하게 전달되는 것까지 확인하고.
알겠습니다.
박창두는 증거를 잃어버렸고 그래서 김태일 사장 집을 뒤졌는데 아무것도 안 나왔다는 거지. 그럼 정말 윤재 씨한테 증거물이 넘어갔다는 거야. 어떡해. 어떡하지?
유라, 너 표정이 왜 그래? 왜? 무슨 일 있어?
아빠, 모든 게 다 끝난 것 같아요.
아니, 왜 그래? 왜 무슨 일이야? 알아듣게 얘기를 해봐.
그 증거, 박창두가 가지고 있던 그 증거, 박창두가 잃어버렸던 그 증거, 윤재 씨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
뭐야? 미쳤구나. 하서방이 그 교통사고 증거들을 가지고 있단 말이냐?
그런 것 같아요. 지금 그걸 가지고 어딘가로 나간 거예요. 어디로 갔을까요? 통화 엿들으니까 연아랑 만나기로 한 것 같은데. 어떡해요, 아빠.
아니, 이럴 때, 왜 이럴 때 이런 일이 터지는 거야?
연아 씨 어디 가셨어요?
아, 예. 잠깐 나갔어요.
윤재 씨!
이게 아닌데 지금.
윤재 씨! 윤재 씨! 윤재 씨! 윤재 씨! 윤재 씨, 내 목소리 들려요? 정신 좀 차려봐요. 네? 저기, 지금 병원으로 가고 있어. 조금만 참어.